한때 한류는 동남아시아나 일본, 중국 등 아시아권 국가들에서만 일어나는 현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요 몇 년 사이 K컬처는 전 세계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자연스러운 현상이 됐습니다. K드라마, K팝을 시작으로 촉발된 한류는 K푸드, K의료, K방산 등등 수없이 많은 K컬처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한류의 인기가 워낙에 높다 보니 생각지도 못한 제품들이 해외에서 큰 인기를 끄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까지 외국인들이 먹을까라는 생각이 들 만큼 외국에서의 인기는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었지만 현실이 됐습니다. 최근 세계 최대 온라인 쇼핑몰 아마존을 중심으로 K산나물이라는 신조어가 등장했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조금 과장을 더해 한류 덕분에 생명 연장의 꿈을 이룬 브랜드가 있습니다. 샌드위치 브랜드로 유명한 서브웨이는 천구백구십 년 부푼 희망을 품고 인도네시아에 가맹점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영업 부진으로 십 년 만에 자카르타, 발리 등 모든 매장을 철수시켰었죠. 그런데 매장 철수 이십일 년 만에 수도 자카르타의 서브웨이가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한류 덕분에 말이죠. 그간 서브웨이는 태양의 후예, 도깨비, 사랑의 불시착 등 유명한 한국 드라마와 여러 차례에 걸친 피피엘을 진행해왔는데 인도네시아에서의 한류 인기가 워낙에 높다 보니 드라마에 등장한 음식을 맛보고 싶다는 요청이 많아 매장을 재오픈하게 됐는데요. 그리고 오픈 당일 매장 앞에는 무려 오십 미터가 넘는 대기줄이 이어져 현지 언론에 관심을 끌어내기도 했죠. 한 매장 방문객은 자주 보는 한국 드라마에 서브웨이가 등장해 너무 먹어보고 싶었지만 인도네시아에 매장이 없어 먹지 못했다. 이번에 다시 개업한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왔다는 말 한마디로 인도네시아의 한류를 설명했는데요. 이십일 년 전 망한 가게까지 살려낸 한류의 힘이 세상 강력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한국 가수의 콘서트장을 찾고 한국 드라마에 등장한 배우를 사랑하고 드라마에 등장한 한국 음식을 먹어보고 한국 영화를 보는 장면은 워낙에 익숙한 풍경이지만 혹시 파란 눈 외국인들이 곤드레나물에 간장 비벼 밥 먹는 모습을 그려본 적이 있으신가요? 상상이 조금 어려운 장면이지만 최근 몇 년 새 세계 최대 쇼핑몰 아마존에서는 K산나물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외국에서 구매하고 싶은 물건이 있을 때는 보통 해외 직구를 이용합니다. 그리고 한국인이든 외국인이든 외국 물품을 자국에서 받고 싶을 때 가장 먼저 찾는 사이트는 단연 아마존입니다. 국경 없는 세계 최대 온라인 쇼핑몰이니까요. 천구백구십사 년 제프 베조스라는 인물이 창업한 아마존은 생각보다 그 위상이 대단합니다. 영국의 글로벌 시장조사 업체 칸타르는 매년 전 세계 소비자 삼백십만 명을 대상으로 주요 기업의 브랜드 가치 순위를 부여해 백 대 기업을 발표하는데 이천십구 년부터 아마존을 삼 년 연속 일 위로 선정했습니다. 그 브랜드 가치만 무려 칠백칠십사조 원인데 흥미로운 점은 코로나로 인해 외부 활동에 제약이 생기면서 오히려 아마존의 가치는 더 높아졌죠. 이천십구 년 처음 일 위를 기록했을 때 칸타르가 평가한 브랜드 가치는 삼백칠십이조 원이었는데 불과 이 년 만에 두 배 가까이 가치가 높아진 겁니다.
코로나로 인한 수혜를 받은 몇 안 되는 기업이죠. 어쨌든 세계 최대 온라인 쇼핑몰로 알려져 있지만 아마존은 웹사이트에서 판매되는 제품 중 인기가 있을 만한 제품은 아마존스 초이스라는 배지를 달아 소비자에게 직접 추천해 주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지극히 한국적이고 한국인들만 먹을 것 같은 곤드레나물에 아마존이 이 배지를 달았습니다. 아마존이 자체적으로 다는 아마존스 초이스라는 배지는 평생 동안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금방 사라지기도 하지만 이 배지를 받았다는 것 자체로 아마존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린 것으로 간주할 수 있는데요. 이 배지가 달리는 순간 아마존이 전 세계 고객들에게 반드시 먹어보라며 열심히 광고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판매량이 급증할 수밖에 없죠. 소비자의 긍정적인 평가가 큰 기준으로 작용할 텐데 그만큼 외국인 구매자들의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인들이 굳이 해외 직구로 곤드레나물을 사 먹지는 않을 테니까요. 바로 평창팜이 개발한 평창 한끼 곤드레입니다. 이천이십 년 처음 아마존에 입점한 이 제품은 어마어마한 인기를 끌었는데 이천이십 년 아마존은 식품 신상품 부문에서 일 위로 이 제품을 선정하기도 했습니다. 소비자 전체 평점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사일 기준 오 점 만점에 사 점 오 점을 기록 중인데 한 구매자는 쉽게 조리할 수 있고 밥에 나물 풍미가 가득합니다. 한국 전통 음식을 맛보고 싶다면 꼭 한번 먹어보세요라며 강력 추천했는데요. 모든 소비자를 만족시킬 수는 없지만 그나마 마이너스 요소는 생각보다 크기가 작다는 정도. 어쨌든 미국인 소비자가 남긴 평점에서 볼 수 있듯이 미국인들이 이 곤드레 나물을 먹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는 비단 곤드레 나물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평창팜 아마존 페이지를 살펴보면 곤드레뿐 아니라 취나물, 시래기, 눈개승마까지 다양한 한국 산나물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팔린다는 겁니다. 지극히 한국적이어서 그래서 한국인들만 먹을 줄 알았던 곤드레, 취나물, 시래기 등 한국산 나물들이 외국에서 팔린다는 겁니다. 최근 코로나 상황에서 건강식으로 인식되던 김치, 된장, 고추장 등 한식에 대한 세계적인 관심이 높아지면서 덩달아 K산나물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 고유의 식문화인 산나물까지 한류의 영역이 넓어진 것인데요. 산나물은 생으로 먹는 것이 아니라 찌거나 삶은 후 건조해 보관하기 때문에 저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맛이 변하거나 첨가물을 넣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보관도 쉽고 부피도 작고 가볍죠. 따라서 수요가 받쳐준다면 이를 수출해 새로운 먹거리 산업으로 육성하는 것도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그런데 실제로 한국 산나물의 해외에서의 인기를 증명해주는 수치가 있습니다. 바로 수출액인데요. 지난 이천십팔 년 백삼만 달러에 불과한 산나물은 이천이십 년 백오십구만 달러로 오십 퍼센트 이상 늘었습니다. 이는 전체 한국 식품 수출액 일억 사천사백만 달러의 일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이천십구 년 백육만 달러보다도 오십 점 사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채식 및 건강식에 대한 전 세계적인 관심이 높아진 결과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산나물 수출 비율을 살펴보면 취나물 삼십구 점 오 퍼센트, 곤드레 이십칠 퍼센트, 고사리 이십일 퍼센트 순인데 그중 곤드레의 성과는 독보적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육만 달러에서 이천이십 년 무려 사십삼만 달러로 백육십육 점 칠 퍼센트 급증했으니까요.
사실 김치나 라면 등의 한국 식품에 비해 곤드레 나물의 수출 비중은 아주 아주 미미한 수준입니다만 곤드레라는 산나물이 외국에서 인기를 끌고 있다는 것, 그리고 세계 최대 온라인 쇼핑몰 아마존이 세계인에게 추천한다는 점은 꽤 의미 있는 성과입니다. 왜냐하면 곤드레는 오직 한국에서만 자라는 고유의 식물이고 오직 한국에서만 먹을 수 있는 특별한 식품이기 때문입니다. 곤드레라는 이름은 부르기 쉬운 일반 명칭이고 이의 정식 명칭은 고려 엉겅퀴입니다. 고려에서만 자라는 엉겅퀴라서 고려 엉겅퀴라고 불린다는 소문이 있습니다만 확인되지는 않았습니다. 어쨌든 이 곤드레는 한국에서 산이든 강이든 골짜기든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식물이지만 외국으로의 반출은 극히 제한적입니다. 환경부는 고시를 통해 국외 반출 승인 대상 생물자원을 지정하고 있는데 그 목록에 고려 엉겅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즉 한국 어디에서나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식물이지만 생물 다양성의 보존을 위해 보호할 가치가 높아 외국으로 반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환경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소중한 한국 고유 식물 곤드레가 건강식으로 외국인들의 입맛을 사로잡는다면 이 또한 새로운 한류 주인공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dcmentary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